안녕하세요. 생존스쿨 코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딱 세 달치 이 비상식량을 준비하라 입니다. 자, 오늘 이에 대해서 재밌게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위기의 순간 당신을 구출해줄 도시 생존 지침서. 또 한 명의 생존 기술자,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각종 사고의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처법을 전달해줄 도시 생존 전문가 우승엽.
자, 이번 주 갑자기 백두산 분화 뉴스가 언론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죠. 또 오늘 아침에도 이 울산 앞바다에서 큰 지진이 저번 주 이어서 또 며칠 만에 또 터졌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갑자기 여기저기에서 이런 재난이나 사고, 사건, 큰 재난들이 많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뭐 이런 뉴스를 보면은 뭐 별일 없겠지 이렇게 생각을 가볍게 하지만 또 그러다 혹시 뭐 진짜 이러다 큰일 터지는 거 아니야? 또 이런 생각도 들죠. 그러면서 한편에 혹시 그런 비상사태에 대비를 해갖고 나와 가족을 위해서 뭔가 뭐 하나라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죠. 자, 그때 제가 드리는 정보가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나라는 정말 어, 다른 데에 비해서 안전하고 안전한 사회 시스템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큰 지진이나 뭐 저번에 경주 쪽으로 있었지만은 그 외에 전체적으로는 큰 지진이나 뭐 재난 같은 것들이 없고 뭐 화산 폭발이나 전쟁, 이 테러 같은 것들은 이 딴 나라의 얘기 혹은 영화 속에서 보는 얘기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매일매일이 평화롭고 또 안정적이고 또 아침 신문에 온 이 시간표대로 이 티비에서 어김없이 그 프로를 하고 뭐 오늘 점심은 혹은 저녁은 뭘 메뉴일까, 메뉴를 어떤 걸 고를까 이런 것들만 고민하는 그 삶을 우리가 이제 보통 살고 있죠. 그래서 내가 사는 동안에 어떤 큰 일도 사건 사고도 무서운 일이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은 이 허리케인이나 혹은 토네이도 또 테러, 전쟁 같은 것들이 일상적으로 또 종종 벌어지고 있는 미국이나 일본, 유럽 같은 데서는 이 거기 있는 개인들이, 시민들이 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뭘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집안에서 또 비상식량과 장비들을 준비를 하고 또 평소에 어, 재난 대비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를 하고 또 각종 어, 생존 스쿨이나 캠프에 참가를 해갖고 아이들이랑 같이 이 생존 survival skill들을 배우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죠. 자, 그런 선진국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보다 더 발달되고 안전한 사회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어, 현실적인 한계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큰 지진이나 큰 재난이 터지면은 갑자기 전 도시적 혹은 전국적인 재난이 터지면은 어, 모든 많은 사람들이 재난에 처했는데 기존의 인력, 뭐 소방관이나 경찰서와 같은 안전요원들이 모든 힘든 사람들한테 다 한꺼번에 가서 도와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럴 때 며칠이나 혹은 몇 주까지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 나와 이 가족의 안전을 내가 스스로 어느 정도 지키고 대비가 돼 있어야 한다는 것들을 그분들은 이제 알고 있는 거죠. 경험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프레퍼라고 하고 있는데 미국 영화 같은 데 종종 나오고 있죠.
저도 어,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prepper라고 이제 커밍아웃을 한 프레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재난이 언제 터진다는 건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저도 그렇고 또 누구도 그렇고. 하지만은 대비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그 대비가 평소에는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비상시에 어, 나와 이제 가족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큰 재난이나 사고가 터진다 하면은 나와 가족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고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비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초적이고 해야 할 게 바로 우리 집에 가족이 먹을 이 비상식량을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사재기와 달라요. 사재기는 어, 비상시에 막 급할 때 마구마구 다른 사람들 미치고 내가 먹을 걸 사오는, 뺏는 그런 개념이라고 하지만은 내가 지금 한가할 때 물건들이 풍요롭고 먹을 것들이 많이 남아돌 때 나와 우리 가족의 먹을 것들을 미리 조금씩 준비한다는 거는 사재기가 아니라 미리 현명한 대비 대처 방법인 거죠. 비상식량 딱 세 달치만 준비를 하세요. 자, 어떤 재난이나 사고, 지진 같은 경우도 큰 게 와도 대부분의 재난 같은 경우는 세 달 안에 끝나기 때문에 그 안에 안전한 우리 집, 뭐 아파트든 빌라든 사실은 되게 안전해요. 튼튼하고 거기서 문을 딱 걸어 잠그고 어떤 재난이나 사고가 잠잠해지고 해결이 될 때까지 버티고 있는 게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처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때 그렇게 하려면은 물과 먹을 게 우리 집안에 부엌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준비하는 게 필요한데, 그래서 어떤 거를 비상식량으로 사야 하는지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야 하는 거죠. 바로 도시재난 생존법인데요. 자, 제가 하는 얘기가 앞으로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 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 뭐 직장이나 집을 버리고 어디 산골이나 시골로 들어가라. 혹은 뭐 아주 고가의 외제 비상식량이나 외제, 외제 비싼 장비를 사라. 저는 이렇게 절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것들로 취미처럼 가볍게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지금 이거를 취미처럼 가볍게 즐기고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또 오래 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 생존에는 이 삼삼삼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숨을 안 쉬면은 삼 분, 또 물을 안 마시면 삼 일, 또 먹을 걸 안 마시면 삼십 일 안에 죽는다. 자, 그런 법칙인데요. 자, 오늘 여러분이 힘들게 직장에서 일을 하고 이제 집에 왔어요. 그래서 올 때 맥주랑 통닭이랑 사 가족들이랑 맛있게 이제 먹고 있는 거죠. 뭐 전화만 하면은 삼십 분 안에 뭐 통닭이든 피자든 뭐 보쌈이나 족발이든 맛있는 것들이 막 배달이 되고 있죠. 자, 우린 이렇게 이제 평상시에는 배부르게 내가 원하는 걸 언제 어디서든 뭐든 골라서 먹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만약 혹시 한 달 뒤 어느 날 금요일 저녁에는 상황이 바뀌어갖고 먹을 게 없어 굶거나 혹은 먹을 걸 구하러 우리가 이 위험한 밖으로 나가갖고 구하러 다닐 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마치 영화 속처럼. 일단 지금 여러분 부엌이나 집에 찬장을 열어보시고 어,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찬장 열어보면은 뭐 라면이나 통조림, 쌀 뭐 한 반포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또 삼 분 요리 같은 레토르트 팩, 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많지 않죠. 보통 한 우리 가족의 일주일치 이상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집이 대부분일 거예요. 대부분의 요즘 사람들이 어, 일주일 단위로 대형마트에 가갖고 먹을 거 조금 조금씩 사오기 때문에 집에 먹을 게 많이 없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집 밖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은 집에 있는 것들로 우리 가족과 내 반려견들이 같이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만약 이게 먹을 게 부족하면은 위험한 밖으로 뛰쳐나가서 생존의 사투를 벌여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당장이 아니라 언젠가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 전에 북한이 연평도를 포격을 하고 또 작년에 이 개성공단을 폐쇄를 하면서 한반도에 전쟁 위기가 급속하게 올라왔었죠. 그 사실은 미국에서 북폭을 한다 그런 얘기가 많았었고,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준비했었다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큰일이 위기감이 고조가 되면은 이 언론에서는 시민들이 대형마트에 가갖고 먹을 거 사재기도 없고 조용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하지만 이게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몇 달, 몇 년 정도 지난 다음에 그때 뭐 대형마트에서 햇반과 식수, 또 라면의 판매량이, 판매량이 급증을 했다, 이렇게 조그맣게 단신으로 나오는 경우가 사실은 엄청 많았습니다. 지금까지요. 사실 저도 혹은 여러분들도 그런 비상 상황이나 분위기가 안 좋으면은 어, 나도 오늘 대형마트에 가갖고 생수나 라면을 좀 사올까? 자, 이렇게 다 고민을 한 번씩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런 이제 비상 상황에 보통 라면을 좀 사올까 생각하고 있는데, 이 라면은 비상 식량이 아닙니다. 절대로요. 이 라면은 유통기한이 한 네 달에서 여섯 달 정도로 짧고, 또 이게 한 두 달, 한두 달만 지나면은 그 안에는 기름이 산패가 돼갖고 이 냄새가 나고 먹기가 힘들어져요. 또 라면 같은 경우는 영양소가 부족을 하고, 또 먹으려면 이제 물을 한참 끓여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물과 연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또 한 이, 삼 일 이상 먹으려면 물려갖고 먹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라면은 별식으로는 좋지만은 비상식량으로 하기에는 좀 부족하고요. 차라리 이 국수, 소면이 좋습니다. 이 얇은 소면이요. 이 소면 같은 경우는, 이 국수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유통기한이 한 이 년, 삼 년 정도가 되고요. 소금 간을 해갖고 그 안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잘 압축을 해서 뽑아낸 거기 때문에 오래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런 첨가제 없이 소금 간으로 어, 빼낸 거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거를 조금 더 어, 가공을 해서 포장지나 팩을 좀 더 튼튼하게 하면은 한 그 두 배 이상, 한 오 년까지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는 거죠. 보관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비상식량은 뭐냐? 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일단 비상식량은 오래 보관할 수가 있고 비상시에 조리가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걸 얘기합니다. 이 조리가 없다는 게 정식 조리 절차가 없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물과 불을 아예 쓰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최소한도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로 짧게 데치는 용도로, 데우는 용도로만 하면은 먹을 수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또 비상식량은 이 단기간과 장기간용 나뉘고요. 또 실내용과 실외용, 이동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재난과 비상 상황을 대비를 한다면 이 두 가지를 모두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이 가령 야외에서 대피를 하다가 혹은 뭐 피난 대피길을 가다가 배고프다고 갑자기 짐을 열어갖고 배낭을 열어갖고 뭐 블루스타나 가스를 주섬주섬 열고 또 쌀을 씻어갖고 밥을 한참 동안 해서 뜸을 들이고 또 찌개를 해갖고 그럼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사실은 쉽지가 않은 거죠. 거의 불가능한 거죠. 자, 그럴 때는 간단하게 뭐 빵이나 혹은 건빵이나 간단한 것들을 조리해서 오 분 내에 빨리 먹고 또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또 필요하다면 하루에 한 끼만 먹거나 혹은 아침에 요리를 해갖고 점심, 저녁 혹은 그 다음날까지도 먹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라면 외에 뭐 소면이라든가 국수, 또 레토르트 팩, 통조림, 뭐 쇠고기 스프, 뭐 시리얼, 삼 분 카레 같은 레토르트 식품 같은 것들, 그 외에 다양한 뭐 커피 같은 것들까지 우리가 비상식량으로 준비할 수가 있어요. 필수 영양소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죠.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방 같은 것들이 골고루 이제 돼 있고, 또 특히 칼로리가 강화된 그런 비상식량들을 우리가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비상식량 준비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먼저 우리 가족의 비상식량 딱 일 개월분만 먼저 준비를 하세요. 요거는 뭐 정부나 민방위 사이트에서도 공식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가족의 일 개월분의 비상식량을 준비를 하라. 뭐 주변 마트나 가게에서 충분히 살 수 있는 저렴한 것들로 준비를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다시 우리 가족의 일 개월분을 준비를 하고요. 또 그 다음 한 달 뒤에 또 일 개월분을 준비를 하고, 자, 이렇게 천천히 분할 분할로 구매를 하는 거죠. 자, 이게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어, 처음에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하다 보면은 이 마음이 급해서 한 번에 왕창 사들이게 되는데, 그게 나중에 한 이 년, 삼 년 정도 있다가 유통기한 지나면서 갑자기 유통기한 끝나는 게 다가오게 되고, 그럴 때 왕창 버리게 되는 그런 아주 난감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매월 이제 다달이 대형 마트에 갈 때마다 조금씩만 분할을 구매를 하면은 비상식량 한꺼번에 버리는 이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된다 하면은 그 다음에 또 삼 개월치 준비를 하고, 또 여기에 여유가 있다, 괜찮다 싶으면은 육 개월까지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지만은 일 년 이상 비축을 하는 거는 정말 어렵고 힘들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대부분의 집이 아파트나 빌라 같은 공동주택인데, 우리가 먹을 거나 뭘 보관할 데가 뭐 앞, 앞뒤 베란다 정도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왕창 싸놓게 되면은 부피가 커지고 우선 라면 박스 같은 것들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우리가 거실이나 부엌을 갈 때마다 커다란 박스가 이제 걸리고 보이게 되면은 좀 짜증날 수가 있어요. 가족들이 짜증을 낼 수가 있고, 또 가끔 명절이나 친구들이 놀러 오면은 뭐 이게 뭐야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는 이제 핑계거리를 준비해야 할 수가 있는 거고, 좀 난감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본 친구나 가족이 야, 니네 더 안 준비했구나, 나중에 큰일 생기면 나 니네 집 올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가볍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진짜 큰일 터지면 가족들을 데리고 오고 또 가족의 친척들까지 친구들까지 우르르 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집안에 있는 비상식량 뭐 두 달치든 세 달치든, 자, 그거 갖고는 나눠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막을 수도 없고 거부할 수도 없고, 그런 초난감한 상황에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이 얼마간의 비상식량을 준비했다 하면은 앞으로 어떤 재난이 터지든 어떤 지진이나 사고가 터지든 혹은 백두산이 분화를 하더라도 이 안전한 집에서 그 재난이 끝날 때까지 가족과 안전하게 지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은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부터 딴 사람들처럼 집 밖으로 나가갖고 고가의 값이 오른 식량을 산다든가 먹을 걸 가지고 남과 다투어야 하는 그런 영화 같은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 라면이 하나에 이제 칠백 원밖에 안 하지만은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칠천 원 혹은 칠만 원까지도 폭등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전쟁이나 재난이 아닌 베네수엘라에서도 물가 상승률이 일 년에 수백만 퍼센트가 된다고 하죠. 그 사람들은 과연 예측을 했었을까요? 그건 아니죠. 지금까지 한 얘기는 이 비상식량을 준비한 개념과 아주 기초적인 단계고, 앞으로 제가 삼, 사 회를 통해서 비상식량을 어떤 거를 사고 또 준비를 하고 또 어떻게 보관을 하고 어떻게 소모를 하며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이 가족의 비상시를 대비 아주 중요하고 좋은 생존 정보이기 때문에 꼭 들어주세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좀 더 빨리 좀 얘기해주세요, 난 급해 하시는 분들은 이 저의 책, 이 재난시대 생존법, 이 책을 뭐 도서관이나 서점 가갖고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가족의 비상식량 준비법 다음에 꼭 봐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